이제 얘한테 피격 애니메이션 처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 damage 애니메이션을 하나 만들어 볼 텐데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no move에서 이게 넉다운에 가서 보면 얘 애니메이션은 요거다. 여기서 이렇게 팍 이거예요. 그치? 플레이 해보면 으, 으, 이 애니메이션이야. 우리가 damage 애니메이션이 없어. 근데 넉다운을 잘 보면 얘가 요만큼은 damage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탁 맞았을 때. 그래 안 그래? 탕, 탕. 괜찮네? 탕, 으, 이렇게 되더라도 탕 요만큼은 damage를 쓰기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잘 봐요. 자, 얘 넉다운이라고 되어 있는 얘를 선택하고 오른쪽에 가서 애니메이션 창을 선택해. 애니메이션 탭을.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클립에 보면 여기 하나가 들어가 있죠. 그치? 자, 여기에 더하기를 눌러볼까? 그러면 take 공공일이라고 해서 하나 그냥 만들어질 거예요. 자, 이 녀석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붙일 거냐? damage라고 놓을게요. Damage라고 놓을게. 그럼 위에 거 그대로 복제해가지고 하나 만들어진 거다. 우린 여기에서 어디, 어디까지만 쓰고 싶으냐면 여기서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까지만 쓰고 싶어. 그지? 요만큼까지만. 자, 그럼 밑으로 이렇게 내려볼게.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 length라고 돼 있고 요 부분, 여기 하얀색 있는 거 보이지? 어. 얘를 어디까지 할 거냐? 요만큼까지, 여기까지만 쓰고 싶어. 처음 시작부터 여기 하얀색 있는 데까지. 그래서 여기 메인 뒤에 있는 요거 있거든요. 요 녀석을 잡는 거야. 잡아가지고 밑, 옆으로 당겨. 그래서 어디까지? 아까 그 하얀 선이 있었던 데 있지? 그 정도까지 당겨. 요 정도 느낌. 얘가 이렇게 나올 때. 됐어요? 지금 end가 이야. 이. 스타트에다 영 놓고 end는 이. 콜? 됐나? 어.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 플레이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laughs> 그지? 자, 프레임이 짧아서 그래. 탕! 이렇게. 탕! 여기서 탕! 이렇게 만든 거야. 총 쓰면 탕! 이렇게 되겠다. 됐어요? 그러면 얘는 짧지만 damage 때 얘는 기껏해야 두 프레임 이 정도 되지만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애니메이션을 하나 우리가 만든 거야. 그래놓고 여기 가보자. 왼쪽에 가서 넉다운 에이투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 얘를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에 넉다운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어, 저장 눌러야지. Apply 누르자. Apply 이렇게 누르면 얘를 다시 열어보면 여기에 damage라는 애가 하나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됐어요? 어. 자, 다시 한번 knockdown 에이투라고 되어 있는 얘를 선택하고 우리는 애니메이션 없으니까 추가로 더 만들기 위해서 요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더하기를 눌러서 만들었고 걔의 이름을 damage로 수정했어요. 그래 놓고 스타트하고 end의 첫 번째 knockdown은 영에서 사십팔 프레임이지만 우리는 어떻게 영하고 이로 요게 영과 이로 수정해 놓은 거야. 그래 놓고 apply를 누르면 어떻게 여기에 damage 요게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다시 애니메이터 컨트롤러 여기 안에 들어와서 base layer에 가서 요 부분에다가 damage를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추가하죠. 우리가 만들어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damage가 됐다면 얘는 우리 상태 다이어그램에서든 어디에서도 얘가 얘가 올 수 있다고 했지. 그래서 여기 any state를 끌어당겨서 일로 갖고 오고 any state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make transition에서 붙여주죠. 그 다음에 damage에서 어디로 가요? 우리가 계획했던 상태 다이어그램에서는 damage 상태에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 idle로 가지. 이렇게. 우리가 그려놨던 거하고 똑같이 그리고 있는 거야, 지금. 그지? 그래서 우리 코드도 분명히 이렇게 구성이 됐지만 상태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야. 코드도 그렇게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고 애니메이션도 지금 똑같이 구성을 하죠. 이것도. 그래서 전체 설계하고 모든 코드와 코드의 로직과 이거에 설계가 완전히 다 똑같이 맞춰주는 거야. 그래서 코드 전체에서 이 흐름을 에프에스엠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애니메이션 컨트롤이 너무 쉬워지지. 됐죠? 자, 피격 처리되면 damage에서 idle로. 근데 damage, 우리는 원래는 damage 다음에 damage idle이 또 있으면 모르겠는데 damage가 지금 어떻게 돼 있니? 탕 맞으면 탕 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 이 상태로 몇 초 기다려? 이 초 기다리게 해놨어. 탕 하고 이 초 있다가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해. 차라리 탕 한 다음에 이렇게 이 초 이렇게 idle 애니메이션 기다리는 게 더 좋을 거야. 그치? 이 상태를 멈추지 말고 이렇게 해서 기다리게 하는 게 더 좋을 거야. 그러면 damage 애니메이션이 끝나면 자동으로 그냥 바- 바로 멈추지 말고 idle로 넘어가는 게 좋겠지. 어, 구조상. 그래서 요거에서는 요 transition을 선택하고 우측에 가서는 어떻게 has exit time이 체크돼서 자동으로 그냥 상태가 damage에서 idle로 넘어가게 이렇게 처리해 놓는 게 좋을 거야. 그죠? 다른 컨디션 없이 그냥 상태가 전환되면 자동으로 idle로 넘어가라. 이렇게 해놓는 게 더 깔끔할 거야.
맞아요? 자, 그 다음에 state에서 damage로 넘어가는 이 transition은 damage 처리해라 라고 신호가 들어와야지 들어가겠지. 그치? 그래서 파라미터를 하나 더 추가합시다. 더하기 눌러서 trigger damage. 됐어요? Damage 종류가 여러 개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 칼로 베었을 때, 총으로 맞았을 때 다 달라질 수 있잖아. 그리고 맞았을 때 계속 똑같은 애니메이션이 싫어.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을 넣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Sub state machine으로 쪼갠 다음에 거기에서 int 값으로 랜덤으로 호출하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좋겠지. 어. 자, 이렇게 damage가 이 신호가 들어오면 damage가 호출되도록 하고 싶다. 그치? 요 transition을 선택하고 오른쪽에 가서 has X time 꺼져 있죠, 지금? 밑으로 내려서 컨디션을 damage. 그러면 damage가 호출되도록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콜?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놨고. 자, 이제 코드상에서 얘를 해주는 일만 남았지. 오케이? 자, 코드로 갑시다. 자, enemy의 on damage process. 그치? On damage process가 내가 피격 이벤트를 딱 받는 순간이잖아. 그때 애니메이션 재생해라. 이렇게 하는 게 제일 깔끔할 거야. 그래서 여기 밑으로 좀 내려가지고 attack 바로 밑에 있죠? Attack 바로 밑에 on damage process에서 맞았어. 근데 여기서 바로 애니, damage 애니메이션 재생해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피격일 때만 damage 애니메이션 재생하는 게 좋겠지. 그치? 그쵸? 그래서 상태 바꿔주면서 여기에서도 애니메이션 상태를 전환 처리를 여기서 해주는 거지. 그래서 anim set trigger 뭐 damage. Trigger 하니까 너무 편하지. 뭐지, 여기서 다 한 다음에 우리는 딱 신호만 주면 그냥 바로바로 되니까. 그치? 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가서 봅시다. 그러면 내가 얘를 했을 때 제대로 동작하는지. 일로와. 탕! 어때? 탕! 어때? 이제 밑으로 꺼지지만, 그치? Enemy 나는 에이치피를 좀 키워놓고 다시 볼게요. 자, 우리가 knockback도 줬기 때문에 뒤로 밀리는 효과도 줬기 때문에 단순 애니메이션으로만 끝나질 않아, 지금. 그지? 이런 느낌. 뒤로 좀씩 밀리면서 뒤로. 저 어때? 밀리지? 이렇게 밀리면서 knockback 효과까지 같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조금 더 괜찮은 느낌이 좋은 거야. 팡. 봐봐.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면 뭐야? 어, damage까지 했지. 이제 마지막으로 die까지 한 다음에 오늘 내용을 마쳐보도록 합시다. 일단 damage 나는 얘 HP 다시 삼으로 바꿔놓고 여기까지는 피격이었어요.